왜 이래? 바람 많이 불어? 왜 안 되는 거야? 터키에 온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지. 커피 한 잔 합니다. 주네요. 이거 뭐야? 원래 하나 쓸게요. Hello. 간다. 와, 크다. 진짜 크다. 모터 소리가 되게 시끄러워. 해가 뜨고 있어요. 동 트는 거 보는 거지 뭐. 아주 긴장되고 재밌을 것 같고 그러네요. 떨려. 옆집 거예요. 우리 건 아직 안 됐어. 와, 장난 아니다. 응? 들어가라고? 우와, 여길 들어가라고? <gasps> 열기구 아니에요. 신기해. 야고. 이거 밟으면 찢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열기구. 우와, 여기 뜬 거 보여요? 오, 아, 진짜 멋있구나. 안녕, 먼저 가, 따라갈게. 우와. 여기도 간다. 이띠, 저거도 간다. 이거 우리만 남았다. 저쪽에 보면은 아직 누워 계신 선생님들도 많아. 좀만 기다려봐. 야, 장관이네. 야, 이거 보면서 놀아야겠다. 안녕. 아, 나도 빨리 타고 싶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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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운다 이제. 바람 꺼지는데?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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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왜 이래? 바람 많이 불어? 왜 안 되는 거야? 야, 이제 엄청, 아. 3명 던진다, 3명. 가자! 땡겨! 화이팅! 그렇지! 됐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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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부풀고 있어. 포기하지 마! <laughs> 진짜 화이팅을 외치게 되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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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보라고 있는 사람 손님이야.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이거 밟고 넘어가야 되는겨? 간다, 진짜. 진짜 간다, 이제. 나도 이제 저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Bye bye.
바이바이! 바이바이! Good morning!
Welcome to on board to Turquoise Balloon. My name is Ali. I will be your pilot today.
되게 천천히 가서 생각보다 안 무서운데? 땅 보면 무서워. 앞에 봐야 돼. 앞에 봐야 안 무서워. 꽤 높이 올라왔다. 오. 와, 해가 뜨고 있어요. 상공에서 보는 카파도키아는 정말 멋있네요.
Tango November konuşan Hotel Romeo üzerindeyim abi.
와, 진짜 높아. 엄청 높이 올라왔어. 밑에 보면은 죽을 것 같고. 대박 멋있네 진짜.
멋있죠?
How long have you been doing this for? Many years?
Me?
Yeah.
Today is first.
말이 필요 없다 진짜. 넋놓고 보게 되네. 같이 멍 좀 때려봅시다. 벌룬 멍이라고.
Bilmiyorum.
러브밸리를 향해 간다고 합니다. 지연아, 응? 지금 행복하냐? 왜 낮게 날아. 많이 내려왔어 밑으로. Nice nice. 여기도 굉장한 풍광이죠?
Lovely.
여기를 이렇게 지나갈 수 있구나. 아니, 섬세하게 운전이 된다는 얘기야 이거.
If you look in that direction, small windows pigeon house over there. You can see boat over there.
벌룬이 140개 떴대요. 2m도 안 될 것 같은데?
Right. And blue rope turn right side, but not go. And red and white and red color. Open to my under the basket.
Oh.
Oh. Is this nicer to do now or
<laughs> No, I just kidding. <laughs>
Like this year's like.
And
뭐 가게인가 봐. 어머.
Hello.
Abe.
오. 우와.
They have to take it away.
여기 트레일러에 바구니 얹어놨고 <laughs> 차에 끌려가고 있어. 느낌? 그림자로 보이지? 차에 끌려가고 있어. 급하게 차려주는 샴페인 파티.
Do you remember why?
3, 2, and go. 1.
Yeah.
응? 와. Thank you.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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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 you say cheers in Turkish?
Şeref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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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ack. Jo Yeon Min. Congratulations. Yeah.
맛있는데? 아, 추워. 벌룬 투어 잘 끝내고 왔습니다. <laughs> 여운이 많이 남네. 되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재밌었다고 하기에는 부족해. 아, 여기도 아침이 세게 나오네요. 빵도 이렇게 있고 치즈도 여러 종류, 뭔가 여러 종류. 이건 요거트일 테고 과일, 야채, 이건 구운 건가? 또 올리브, 커피 뭐 이렇게 나오네요. 이거 궁금해. 이거 혹시 까이막인가 싶어가지고. 맞네. 우유 맛이 나는 게 맞네. 여기 되게 맛있다. 벌룬 투어는 평생 한 번은 해볼 만하다. 진짜.